봅시다. 나머지 정리 팔십사 쪽. 나머지 정리 팔십사 쪽. 나머지 정리가 뭐냐면 이미 아까 전에 조금 전에 했던 문제 있죠. 그게 나머지 정리야, 선생님. 사실 얘기야. 뭐냐면 에프엑스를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에프엑스를 어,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삼이다. 이렇게 이런 문장, 이런 이런 문장이 있어. 이런 문장이. 이런 문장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그럼 우리 이거를 배웠던 대로 써먹으면 이런 거 아니야? 아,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. 근데 몫에 대한 언급이 없죠? 어, 몫을 내 Q라고 써. 일반적으로 Q라고 쓰잖아요. 그죠? Q라고 쓰잖아요. 그죠? 근데 큐엑스가 뭐예요? 어, X에 대한 식이기 때문에 A야 X가 딱 붙이는 거야. 딴 게 아니라 식이라고, 식. 이해가죠? 무슨 말인지? 그러면 얼마 얼마에서 나머지가 이, 삼 이렇게 삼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잖아, 지금. 그지? 얘가 지금 이 말이잖아. 그 얘를 우리 이렇게 쓰면, 요 과정을 검산식으로 쓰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x에 관한 식이겠죠, 그죠? 나머지가 있겠네요. 이런 구조로 있다는 얘기 아니야? 한 번 더? 에프엑스가 몇 차식인지 몰라요. 근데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이 차식을 나눴더니 몫 관심 없고요. 나머지가 삼이래요. 맞죠? 이렇게, 이렇게 표현한 거잖아. 이렇게 표현을 쓸 줄 알아야 된다고. 그 얘가 뭘 뜻하는 거냐면 다른 건 모르겠는데요. 몫을 알 수가 없잖아. 그럼 얘를 영으로만, 얘가 영향을 안 받게끔 만들어야 되잖아. 그지? 그럼 얘가 영이면 되겠네? 얘가 영이려면 x가 지금 얼마면 돼요? 이면 되겠죠? 어려웠어? f의 이가 x가 이 대입하면 에프의 이가 되거든? 쫙 영 되거든? 삼 남잖아. 요걸 하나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죠. 이런 조건 하나 써먹을 수 있다고. 이게 나머지 정리의 가장 핵심 포인트예요. 여러분들 본래 박스 하나 했네요. 직접 나눗셈법을 하지 않아도 나머지를 구할 수 있어요. 이 뜻이. 왜? 몫에 관심이 없거든. 관심이 없거든. 몫에 관심이 없다는 얘기를 얘를 영으로 만들어버리면 된다는 얘기거든. 그지? 이게 포인트라고요. 나 지금 뭐 얘기하고 싶은 건지 알겠어? 한 번 더 해줄까? 어. 그럼 봐봐요. 어, 동그라미 일 번. X에 대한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, 나머지는요 F 알파이다. 동그라미 이 번. X에 대한 다항식을 에프엑스 일 차식 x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아, f의 마이너스 a분의 b이다. 무슨 말이냐면 이게 지금 내가 얘기한 걸 그대로 접목시켜 볼게요. 응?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알파, 이게 일 번 내용이거든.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면 몫이 얼마 얼마의 몫이 나올 거고요. 나머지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사실은 이거 뭐 큐엑스, 알엑스 이렇게 쓰거든. 여기까지가 어려워? 어, 얘를 구하는 게 내 목적이라니까?
그럼 얘가 지금 영향을 안 받게끔 만들 거라고. x에 뭐 대입한다고요? 알파 대입한다고요. 알파, 그지? 이해갑니까? 그래서 나머지는 이 나머지는 x에 알파를 집어넣으면 f 알파가 나머지라고. 동그라미 이 번. 에프엑스가 있는데 ax 플러스 b로 나눌 거라고요. 그럼 얼마 얼마의 몫이 있겠죠. 나머지를 구할 거라고. 이걸 구하는 게 내 목적이라고. 그지? 그럼 얘가 영이면 될 거 아니야? 얘가 영이면은 x에다 마이너스 a분의 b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맞잖아. 서야 빨랐어? 그 나머지는 뭐가 돼? f의 마이너스 a분의 b 값을, 그 값을 이 함수식에 집어넣은 그 값이 어, 나머지라고. 한번 해볼게요. 해볼게요. 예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예제를. 어, 어, 왜 죽어가지? 별거 아닌데. 어, 해볼게요. 해볼게요. 어. 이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있어. 마이너스 일이 있어. 일 번. 이 식을 x 플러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봤고요. 이 번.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니? 라고 물어봤어요. 둘 다. 응? 이해갑니까? 빨랐어요? 어. 그러면, 그러면 이런 거라고. 그러니까 직접 나눗셈법을 하지 말자가 포인트라 그랬어? 여기 좀 지울게요. 직접 나눠도 나오겠지. 몫도 구할 수 있고 나머지도. 바보라니까. 요거를 내가 지금 수학 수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. 내가 얘를 에프엑스라고 놔볼게. 지금 이만큼을. 귀찮아서 다 쓰기 귀찮아서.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누면 얼마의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얼마니? 이렇게 지금 이거 구하는 게 내 목적이잖아. 그치? 그럼 x에다 뭐 대입하면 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. 얘를 대입하면은 f의 마이너스 이가 즉 나머지가 된다고. 내가 필요하고 구하고 싶은. 그럼 답은 뭐가 돼요? 나머지는? 마이너스를 집어넣어. 여기다가 x도 마이너스 집어넣은 거니까. 이해가죠? 마이너스 십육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육 되겠죠. 마이너스 삼십칠 나오나요? 이십칠? 마이너스 이십칠이겠네요. 괜찮았어? 죄송합니다. 네. 이해가죠? 무슨 말인지? 한 번 더 해줘요. 이 번.
얘 뭐 집어넣어야 돼요, x에다가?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되죠. 구조 써줄까요? 관계 없잖아, 그지? 나머지가 f의 이분의 일이라고. 그럼 이분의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. 이 곱하기 팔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사분의 일 제곱한 거니까 이분의 삼 마이너스 나머지 계산 니들이 해요. 답이라고요. 괜찮죠? 예제 볼게요. 지웁니다. 음. 내가 지금 한 게 사십사 쪽의 개념, 그 밑에 개념 체크한 거야. 해볼게요. 십이 번, 일 번 문제 좀 읽고 그 다음 쓸게요. 다항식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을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구일 때 이 다항식을 x 플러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을 구하세요 라고 물어, 문제에서 물어봤어요. 그죠? 그럼 얘를 읽고선, 읽고서 수식을 한번 써보게 되면 이런 상황인 거 아니야? x세제곱, 아직 니들 모르니까, 그지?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을 뭐로 나눴더니 x 플러스 일로 나눴더니 어떤 큐 원 엑스가 있을 거고 몫이 있을 거고요. 그때 나머지가 얼마래요? 플러스 구래요. 이걸 준 거야. 그리고 두 번째 x세제곱 플러스 이때에 얘가 성립할 때에 x 플러스 삼으로 나누면 큐 투 엑스 나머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얘를 읽고서 두 개의 식을 쓸 줄 알아야 된다고요. 선생님, 큐 원 엑스, 큐 투 엑스는 무슨 뜻이에요? 나눈 숫자, 나눈 식이 다르니까 몫이 달라지겠지, 그지? 나눈 식이 다르니까 몫도 다를 거 아니야, 그지? 그걸 표현한 것 뿐이에요. 그래서 저는요, 큐엑스 싫고 피엑스 싫고 마음대로 하세요. 아무 관계 없어요. 이해가죠, 무슨 말인지? 그러면 저, 그러니까 얘를 읽고선 지금은 내가 식을 써주니까 니들이 편하거든? 니들이 식을 쓸 줄 알아야 된다고요. 그게 포인트라고요. 알겠죠, 무슨 말인지? 이렇게 나처럼 줄줄줄줄 쓸 줄 알아야 돼. 해볼게, 해볼게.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예요? x에다 뭘 대입하면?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, 그지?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을 한 게 좌 영 되고 구예요. 이렇게 되겠죠. 맞습니까? 따라서 여기서 a 값을 구할 수가 있죠. 계산하면요, 오에다가 사니까 마이너스 나오네. a가 마이너스인 걸 찾았어요. 그래서. 됐습니까? 그래서 이제 이 식이 여기가 마이너스인 걸 아는 거예요.
그지? 두 번째, 결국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얘잖아, 얘. x에 뭐 대입해야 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삼 대입하는 거죠. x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이십칠 플러스 육 플러스 걔가 쫙 날라가고 나머지 나머지 뭐가 되죠? 답이에요. 됐습니까? 네. 밑에 거 이 번 볼게요. x세제곱. 그러니까 뭘 얘기하고 싶은 건지 알지? 지금 요 단원이, 요 파트가 요 개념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삼을 뭐로 나눴을 때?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은 얘기하지도 않잖아. 그래서 그지? 몫이 얼마 얼마가 있겠지. 나눴으니까. 나머지가 얼마래요? 정확하게 일이고. 또 씁니다. 얘를 얘를 이런 놈을 뭐로 나눴을 때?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랍니까? 구랍니다. 에, 이거 준 게 없어요. 그리고선 에이비가 얼마니? 라고 물어봤어요. 해볼까요? 일 번식에다가는 x에 뭘 대입해야 될까요?
마이너스.
당연하죠. 얘를 알 방법이 없다니까. 그래서 요 놈을 영을 만들자가 포인트예요. 그러려면 x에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어야 돼! 라고 얘기하는 거지. 알겠어? 무슨 말인지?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이 일이라고. 따라서 a 마이너스 b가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나왔나요? 네, 마이너스. 요거 하나 건졌네요. 괜찮지요? 삼 집어넣으면요, 이십칠 플러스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삼이 구가 나오겠죠. 어, 삼십에 마이너스 삼십일 내면요. 아, 망했네. 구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마이너스 삼십일인가요? 삼십에 마이너스 이십일 되는 거죠. 얘 좀 삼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칠. 두 개 연립해서 에이비 값을 구하면 되네요. 졸려 죽는다. <laughs> 그죠? 그래서 사 에이가 마이너스 팔이고요. A 값이 뭐예요? 마이너스 이고요. A가 마이너스 이니까 일, B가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. 됐나요? 음. 니들이 졸잖아? 내가 말이 빨라져. 알겠죠? 어, 됐습니까? 아, 됐죠. 넘겨볼게요. 어, 십삼, 십사 예제 두 개 나가고요. 또 문제 풀, 조금 풀 시간 줄게요.
여기 십삼, 십사 번 별표 치세요. 중간고사에 이 유형이 똑같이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십삼, 십사 번 유형이 나온다는 게 여기 지금 사십육, 사십칠 쪽에 예제 대표 유형 십삼 번, 십사 번 있잖아요. 그죠? 사십육, 사십칠 쪽이요. 별표 치세요. 어. 그거 나온다. 내가 오백 원 걸게요. 오백 원 걸어. 어. 똑같이 나온다는 보장은 없는데 무조건 하, 안 내면 선생님 또라이야. 내야 돼 이거. 그러니까 지금 니들 계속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게 뭐냐면, 아, 식을 내가 써, 지금 일구선 식을 써주고 있잖아, 그지? 그러니까 쉽게 느껴지는 거라니까. 근데 누가 써주냐 시험 볼 때? 니들이 써야 돼. 그래야 뭔가를 스타트를 끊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훈련을 잘해야 돼요. 알겠죠? 이제 십삼 번, 십사 번 동시에 갈게요. 그 문제 풀 시간 줄게요. 분위기가 영 재미가 없다. 십삼 번 갈게요. 아, 진짜 빨리 나가야 되는데 막 급한데. 근데 막 안 급하지? 편안하지 그냥. 에휴, 시간 많은데 뭐. 내 목표가 이거 삼월달 전까지 이월까지 빨리 끝내는 거야. 최소한 어디까지? 최소한 삼 단원 전까지, 좌표평면 전까지, 이 차 부등식까지 끝내줘야 돼요. 왜냐하면 좌표평면은 학교들마다 좀 기말, 그러니까 이 학기 때 볼 가능성이 좀 크거든요. 양이 워낙 많아서. 근데 이거만 하면 안 돼. <laughs> 절대 점수 안 나와. 근데 매번 하는 게 있어. 개념서, 개념쌤, 라이트쌤, 그다음 학교 교과서, 그다음 또 내가 다 만든 기출문제 계속 돌려. 근데 이거, 이거 한번 개념 듣고 나서 내가 좀 프린트 줘보잖아? 현타 와. 왜냐면 양, 분명 배운 거 같거든? 근데 양이 많아서, 시험 범위 양이 많아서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몰라. 중, 중학교 때 같지가 않다니까. 알겠지? 지금 준비를 잘해도 눈물이 나요. 어, 고일 첫, 첫 중간고사에. 이제 십삼 번 갈게요. 겁 그만 줄게요. 이게 진짜다. 에프엑스를, 에프엑스를 읽습니다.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사로 나눴을 때에 나머지가 마이너스 칠이고 이렇게 쓸게요. x 플러스 사로 나누면 큐 원 엑스가 있을 거고 그때 나머지가 얼마나 계속 내가 이거 쓰는 연습하고 있잖아 지금, 그지? 또다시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x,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에 큐 원, 큐 투 엑스는 의미가 없다 그랬어요, 그죠? 몫이 좀 다릅니다라는 표현이야. 칠입니다. 이걸, 이걸 준 거야. 그리고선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사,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몫이 있겠죠. 큐 쓰리 엑스. 그때 나머지 구하는 게 내 목적이거든. 주연! 몇 차식으로 나눈 거야 이거? 에프엑스.
몇 차식으로 나눈 거야, 내가 지금 이거? X 플러스 사 곱하기 x 빼기 삼으로 나눴다는 얘기는 이 차식으로 나눈 거예요. 그죠? 그럼 나머지 몇 차식이었나 선생님 아까 전에? 몇 차식이었나 그랬지? 어?
일 차.
어, 그래. 그래서 ax 플러스 b라고 쓴 거야. 그러니까 내 목적은 얘를 구하는 게 내 목적이야. 응? 이해 갑니까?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써놔야 돼. 쓸 줄 알아야 돼. 이렇게 식을 쫙 쓸 줄 알아야 돼. 이것만 하면 얘는 거의 다 잡, 그래서 다 끝난 거야. 왜냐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f의 마이너스 사가 사예요. f의 삼이 칠입니다. 이걸 그냥 공짜로 준 거거든. 이제 이거 알겠지 무슨 말인지. 이거 알 수 없어서 x에다 마이너스 사 집어넣는 거 아니야? 그럼 얘 영 되면서 사 나올 거 아니야, 그지? 얘 알 방법이 없어서 x에 삼 대입하는 거 아니야? 그죠? 그래서 에프 삼이 칠이에요. 를 쓴 거예요. 그럼 이 건진 얘를 여기다가 접목시켜 봐야지 이제. 이 식에다가 한 번 더. 에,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한 게 여기 올 수밖에 없어. 그래 얘가 영향을 안 받거든. 날라가거든 영으로. 어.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영 되겠죠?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b가 되는데 걔가 f의 마이너스 사잖아. 한 번 더. 그 값이 얼마라고? 사라고. 얘가 사라고. 창 알겠지? 그 다음 뭐 한다고요? x에 삼 대입한다고. 왜 그래 쫙 날라가면 삼 에이 플러스 b가 되죠? 여전히 f의 삼일 텐데 에프의 삼 값을 구해 놨잖아요. 칠이라고. 이해 갑니까? 빼요. 빼면요. 마이너스 칠 에이가 될 거고 빼면은 마이너스 삼 되나요? 어? 살짝 그지같이 나오는데? 칠분의 삼? 너무 좀 생뚱맞은데? 망한 거 같네요. 뭐 잘못했죠? 아, 마이너스 칠이군요. 아, 그러네요. 마이너스 칠이네요. 마이너스 칠. 아씨. 그 다음에 밑에 게 칠이었네요. 죄송합니다. 뭐가 이상하더라고요. 문제 잘못 적었어. 빼면요. 마이너스 칠에이가 a가 이네요. a가 이가 b는요? a가 이, b는 일 나오겠죠. 맞죠? 답 이렇게 쓰면 난리 나는 거야. 뭐라고 얘기해야 돼? 정확하게 써줘야 돼. 이엑스 플러스. 괜찮죠? 어, 이렇게 푸는 거야. 십사 번. 에프엑스를 잘 보세요 이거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큐 원 엑스가 있을 거고요. 나머지가 삼이라 그랬어요. 자, 얘기한 대로 썼습니다. 딴 거 없어 나. 딴 거 한 거 없어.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게 x 곱하기 f의 엑스 마이너스 이를 x 빼기 사로 나눴더니 그때에 얼마 얼마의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를 구하래.
얘 알 방법이 없다니까? 그러니까 결국 최종적으로 이 식에다가 뭘 해줘야 되냐면은 x에 사를 대입해야 돼. 그래서 얘가 날아가거든. 그래서 나머지가 나오거든. 그럼 나머지 사 곱하기 에프의 이란 얘기 아니야? 사 대입하면 이 되니까. 한 번 더? 그럼 에프 이만 구하면 되겠네? 나머지에 나머지 이거. 에프 이를 구할 수 있는 데가 어디에? 여기죠, 여기. 됐습니까? 냅다 대입해요. 얼마예요? 이렇게 된다고. 괜찮죠? 사십칠 쪽까지 빨리 푸세요, 진짜.